창문 좀 열어볼까? 준비. 아. 와우. 와, 우리 거의 뱀파이어다. 우리 햇빛 안 받은 지 너무 오래됐어. 누구가 새로 들어오는 것 같았어. 그런 소리만 들었는데,
가정.
막 짐 옮기는 소리, 막 캐리어 달각달각 그런 소리. 아, 이제 비타민 먹어야겠다. 한 두세 달 안 먹은 것 같은데. <laughs> 야, 진짜 우리 빼고 다 모인 것 같은데?
그래서 초대했나 보다. 그 선생님이 알려주시나 보다.
한 선생님이 왜 아직 안 말해주지?
저 깃발 뭐야? 아, 진짜 그건가 보다. 과별로.
밥 생각보다 많이 주네. 나쁘지 않네. 나름 괜찮은 것 같아. 한번 먹어볼게. 아, 뭐야, 옥수수 이만큼 들어간겨? 와우. 그런 것 같아요.
저기 한 추로 있는 것 같은데.
야, 야.
왜요? 빨리 니네 과 아니야?
아, 아마도야.
근데 파란 게 어?
근데 파란 깃발에 사람이 제일 적어가지고 그렇게 말한 것 같은데.
아. 운동회 하는 것 같아.
파란 깃발 없는데?
나만 자는 게
나도 잠옷이야.
아, 다행이다.
거의 기계다, 기계. 진짜 행복하다, 야. 와, 얘는 그러면 앞으로 한두 시간 기다려야겠는데?
한두 시간 가지면 안 될 것 같은데.
와, 진짜 고생이다.
어, 저기 있다. 건축사.
우리도 우리가 먼저 안 물어봤으면.
저희 둘이 친구예요.
<laughs>
나 내가 물어야 대답해주지. 절대 먼저 안 해주거든.
맞죠, 우리도.
어디, 어머.
아, 졸업하셨다.
어, thank you. <laughs> 이제 갈 거야. <laughs>
아, 이 전화를 어찌 해야 되노? 내로 전화를 하라는 거네. 오케이.
근데 비자도 되지 않을까? 이게 뭐야?
왜?
어, 나 또 QQ 뭐 깔았는데 이상한 거 뜬다. 어, 맞아. 그리고 무슨 로켓 같은 것도 있다?
난 로켓은 없는데.
<laughs> 아, 근데 그 로켓 콩 선생님 수업 시간에 보니까 선생님 컴퓨터에도 있는 거야.
응. 어.
야, 저기 또 파란 깃발이 있는데 우리 안 가도 되겠지?
아?
저기 파란 깃발이 있는데 우리 안 가도 되겠지?
또 있어?
어. 응.
맨날 하나 봐.
맨날 우리한테 말 안 해줘? 아, 그냥 거둘게. 아,
응.
但是呢，像这种情况，我们。
아니요.
无论是谁。
맞지? 뭐를 먹지? 저기 사면 하는 거야. 당연히 사야지. <laughs> 그니까.
왜 세일해?
오.
아니, 언니 부산에 호텔 간다면서요.
네. 아, 고추 너무 매워. 너무 많이 넣었어.
어, 생각보다 편하다. 이거 내려놓을게.
아.
한 20개 사러 가져가야겠다.
<laughs> 20대 사도 20위안밖에 안 해.
20원, 어.
음.
비싼
음.
야,
고기 진짜 맛있다. 근데 여기에 소금 몰빵 됐나 봐. 소금 <laughs> 맛이.
나랑 먹지도 않는데 지가 지 혼자서.
아, 그런 너무 매워.
나 마늘 너무 알랄하다.
그럼 진짜 카페 만들어줘라.
그냥 뭐 하냐?
그럼 진짜 왜 이렇게 춥지?
얘네 진짜 뭐 하는 애들이야?
이건 기다리는 것 같은데? 왜 뚫려있는 줄 알았는데 막혔네.
그러게, 저기로 들어간 줄 알았네.
어.
길이 없는데?
맞아, 아까 애들이 들어오다가 다시 나갔잖아.
소문이 저기로.
창문으로 들어갔나? <laughs> 창문으로 들어갔나? 그냥 공부를 하겠다는데 왜 날 말려? 잘 보고 다녀야 돼. 잠겼는데? <laughs> 어, 여기 계단? 어? 어? 일단 올라가 볼까? 소름 돋아. <laughs>
어디로 보는
다시 저기 내다보자. 어, 여기 애들이 다 왔다 갔다 하고 있었구나.
나만 빼고 다 알았어.
그냥 공사장이네.
아니, 왜 학기 중에 끝나고 방학 안 하고.
아, 저 잠옷 입고 있는 애. 맨 앞에 줄 섰네.
아,
아까 기다리고 있더만은.
기다린 보람이 있겠다.
아, 예쁜 옷 입은 애 있다. 어? 쟤 공주님 아님?
어디?
저기 예쁜 애 옷 입고 있는 애.
공주님이다.
아, 야, 쟤 오늘 화장 안 했나봐.
가방부터. 아, 내 가방 샀다.
아, 새로 산겨? 어, 저 공주님.
아, 저거, 아, 저거. 이 코트 샀나 봐. 야, 공주님 우리랑 같은 거잖아.
어, 스트레스 받아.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 있는 것 같아. <laughs>
그거 그거 인정.
일단 먹을 거 많이
그니까.
초콜릿 없다.
응? 응? 야! 누가 다 털어갔나봐.
초콜릿이 없다.
헐, 일단 뭐 있나 보자.
나도 한개 살까, 가서. 돈 대출 받은 김에.
대충 <laughs> 이자 없음. 야, 완전 난장판 됐나, 여기 뭐.
너무 맛있어.
아, 이 빵 진짜 많이 먹더라, 중국 애들.
아, 사재기 있네. 했네, 사재기를.
했네.
우와, 매운 우육면 맛이래.
저거 맛있어. 나 중국에서 제일 처음 먹었던 컵라면 저거거든.
난 사야지. 난 저거, 녹색깔.
아, 녹색. 저거 때도 많이 먹었지.
우와, 이거 요구르트 좋아.
<laughs> 요구르트.
밥만 퍼 먹어야 되는데.
진짜. 아, 그냥 라면에 밥 말아 먹는 거지 뭐. 라면이구나. 맞지, 나도 고기 먹고 싶어.
소화 같은 고기.
아, 다 피해. 진짜로?
와, 진짜. 디지털 청소기.
아, 맞아. 그런 거 중국에는 엄청 옛날부터 했다던데.
우와, 알았을까?
얘는 왜 맨날 이거 뿌리는 게 세 개일까?
어머, 어머, 어머. 아, 젓가락.
아, 귀여워. 야, 가루가 반이다, 야. 여기 밑에 없어졌음.
아, 이거 진짜 저거 더럽게 짜기 힘들어. 자, 안 나와, 그냥. 끝까지.
진짜.
간이 잘 됐나 보다.
뭐 맛이 느껴지지 않아?
응!
맞지?
이거 숟가락 뺐다.
비도 오겠다 했는데 뭐 올 것 같진 않더라.
눈 안 올 것 같고, 비도 안 올 것 같아.
아, 물이, 야, 물 다 졸아가지고 없다. <laughs> 아, 원래 이렇게 먹는 건가?
나는 물 추가해서 딱 맞췄어.
어떡하지?
나 집 가고 싶어.
<laughs> 야, 진짜. 야, 잠시만.
나 진짜 너무
<laughs> 야, 나 진짜, 나 지금 심장이 떨림. 나 진짜로.
나 진짜 너무.
진짜로. <laughs>
어, 전화 왔어.
아,
왜?
아니, 이게 진짜 무슨 일임? <laughs> 야, 이건 진짜 유튜브 찍어야 돼. <laughs>
자자자자자. 얘들아, 정신 차려. 웃을 때 아니야.
다들 실성한 것 같아.
웃을 때 아니야. 제발 전화 다시 왔으면 좋겠다. 어디서 받으라고 알려주면 좋겠어.
추워. 아, 그냥 여기서 치킨 시킬 걸, 그러면. 여기도 치킨 있는데. 아, 진짜 개어이없네.
존나 싫어.
아, 나 양말도 안 신고 왔는데.
나 또한 나 바지도 안 입었어.
<laughs> 근데 우리 들고 들어가는 것도 문제겠다. 또 선생님이 신고하면 어떡해? 위 선생님 100% 신고할 듯. 그거 들고 가면 안 된다고.
영수증 떼고 뜯어서 들어가야지.
아니, 왜 미리 말 안 해줬냐고.
우리가 배달시켜서 왜 이러나?
그게 제일 짜증난다.
와. 그럼 우리 마트 시켰어도 못 받았네.
맞네.
언니 언니
야, 언니 어제 진짜 잘 시켰네.
어딘지 뭔가 알 것 같다.
아니, 나 옛날에 나 이거 은지랑 예림이랑 거울을 시켰는데 몰라 뭐가 어떻게 된지 모르겠는데 일단 학교에 못 들어왔어, 그 거울이.
저 빵이네. <laughs>
<laughs> 그 빵, 아니 빵이 <laughs> 그 거울이 못 들었어. 그래서 저기서 받았거든?
어, 그래?
저기 뭔가 그쪽인 것 같아.
저 배달시킨 애가 아무도 없네. 다들 통지를 참 잘 받았나 봐. 나만 빼고. 그냥 놔두고 가면 좋겠다, 맞지?
갖다 준다는 거 보면 또.
응, 뭔가 알고 있는.
그리고 뺑 돌았다, 이거.
맞아, 우리 때문에.
전화를 몇 통이나 했다.
솔직히 말하면 우리 때문 아니에요. 학교 때문에. <laughs> 저기 저쪽, 저쪽.
씨발, 저기 바로. 아,
아, 그럼 빨리 가야겠다. 어떡해.
뭐 나오가.
<laughs> 아, 너무 웃기다, 지금.
아, 힘들어.
이게 또 돌아, 아, 여기 또 돌아서 안 가고 이렇게 가나?
아, 그러게. 와, 나 진짜 너무 추워가지고, 진짜.
그러니까
발이 너무 간질간질함, 지금.
야, 배달 먹기 진짜 힘들다.
좀 받았다고 해야 되나?
손 떨려. 바로 나가야 돼.
벌써 12시.
논다고 했던 날이잖아. 아, 날씨 왜 이렇게 좋니? 약간 아침에 등교하는 느낌.
그냥 12월 같은데. 어떡해.
<laughs> 어제 저희 학교 한 10바퀴 돌았을걸요, 진짜.
지금 존나 가운데.
드디어 찾았다, 파란 깃발. 아, 저기 검사하고 있네.
어. 일단은 알겠다. 난 핵산검사로 다시 끊을게. 뿅.
미리 나왔어야 되나 봐.
우리 유학생이라고 하고 빨리 하면.
한국인가? <laughs>
너무.
모델 아니야?
65 되겠다.
네?
어, 우와, 우와, 우와.
내 핸드폰 10시부터 온다는데?
아, 밥 사러 가려고 그랬는데.
아씨, 라면 조져야 되나 또?
헐, 진짜 어쩌다가. 언니. 보통 200, 200이니까 2나 200. <laughs> 물을 언제 넣으라 했더라? <laughs>